벌써 중학생이 됐는데 아직도 복음이 뭔지 모르겠어? 혼자 예배 드릴 때 감격이 아직도 없다고? 혼자 끙끙 생각해도 당연히 모르겠지. 짧고 쉽게 딱 3일만. 복음 절대 어렵게 생각하지 마. 하나님께 물어보며 입으로 기도해. 애들 말 배우듯이. 그러다 보면 툭 기도가 되는 거야. 지루하다고 뒤로 가기 버튼을 맨날 눌렀었던 너가 어느새 간절히 기도하고 마음 깊은 데서부터 하나님을 만나고 있다고 고백하게 되는 거야. 복음 언제까지 혼자 생각만 할래? 이제 끝을 봐야지. 네가 포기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포기하지 않아. 야, 너도 은혜 받을 수 있어. 어? 요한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수련회 가야지. 어디 가?
A few moments later.
우리 수련회 가면 얼마나 좋아. 아, 당연히 가야 되는 거라고. 안 가려고 그랬어? 아니야, 가야 돼, 가야 돼. 잘해보자고.